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다섯 시 지역에 위치한 스타투 프로토스와 스타투 테란의 스타투 팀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열한 시 지역에 위치한 스타원 저그와 스타원 프로토스의 스타원 팀의 경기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토스 둘, 테란 저그 한 명씩 종족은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 스타원 팀 대 스타투 팀의 시리즈전이에요. 그러니까 종족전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스타원이 연합을 한 팀과 스타투가 연합을 한 팀 이렇게 싸웠을 때 과연 어느 팀이 승자가 될지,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관문, 융화소, 그리고 이제 barrack, 그다음 가스. 마찬가지죠. 스타원도 게이트, 가스, 저그는 앞마당. 정말 무난하게 일단 스타트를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병영 이렇게 짓고 있는데, 일단은 이런 구도로 경기를 진행해보는 거는 또 처음이기 때문에 또 변수가 많잖아. 종족이 네 개다 보니까 유닛도 다 달라요. 그리고 건물도 비슷한 것도 많지만 다른 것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마법도 다르니까 이게 사실 중계하는 입장에서는 이런 걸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저도 이렇게 뭐 본 적이 없다 보니까 이런 걸 하고 있다 지 어떤 양상이 나올지는 예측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데, 보통 제가 지금 예상을 해보기로는 스타투 팀이 스타투 플토랑 테란, 어, 팀플인 걸 감안했을 때 스타투 테란이 좀 메카닉을 사용해주고 스타투 토스가 황금함대를 가는 좀 그런 강력한 조합을 갖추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어, 원팀 같은 경우는 스타원 저그랑 스타원 토스잖아요. 스타원 저그가 지금 트리플 좀 빠르게 올리고 약간 자원을 좀 많이 짠 다음에 히드라 럴커 저글링의 물량을 좀 쏟아내지 않을까? 그게 아니더라면 뮤탈리스크를 좀 많이 운용을 해주지 않을까? 좀 이런 생각이 들고, 스타원 토스는 마찬가지죠. 이제 처음에 뭐 드라군이나 질럿 같은 걸로 시작을 할 수 있어도 나중에 좀 후반전으로 가면은 이제 다크아칸, 스톰, 뭐 아비터 캐리어, 좀 얘도 이제 황금함대랑 비슷한 느낌으로 좀 활용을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거든요. 자, 근데 정확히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겠죠. 이게 양상이 또 어떻게 될지 몰라서 사용하는 조합이 예측과 많이 빗나갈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일단 투관문, 이제 군수공장 올려주고 있습니다. 스타원 저그는 네 번째 hatchery까지 올려주고 있고, 스타원 토스는 이제 뒷마당 먹으면서 자, 게이트웨이 삼 게이트웨이까지 늘리고 로보틱스를 올려준다라는 지금 옵드라 빌드를 사용해주겠다라는 건데요.
무난하죠. 일단 니조라의 쌉싸르다스 한 마리가 갑자기 이제 들어왔어요. 자, 추적자의 눈을 피해서 지금 스타투 테란의 본진 쪽으로 가는데 입구가 막혀있기 때문에 아 이거 dragoon은 사망 상태가 될 확률이 거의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아 결국에 <laughs> 잡힙니다. 자, 뭐 이, 이 스타투 인터페이스는 좀 똑똑한데 이 dragoon 좀 멍청하네요, 여러분. 예, 좀 똑똑해진 dragoon이 아닐까 했는데 어 아직 이제 스타투 인터페이스 적응을 못한 dragoon이었던 걸로. 아군 일꾼도 마컨 먹힐 것 같은데 되지 않을까요? 아군 일꾼도 마컨? 그래서 만약에 된다라고 하면은 스타원 토스가 사백 인구수, 총 육, 저그까지 합치면 육백 인구수를 운영할 수 있긴 합니다, 이론상으로. 근데 그게 사실 나오기가 힘들지 힘들 것 같아요. 나오면 또 재밌을 것 같기는 한데. 자, 과연 일단 dragoon 어, 뽑으면서 reaver dragoon이네요. 어, robotic support bay를 짓습니다. 서플의 속업은 안 될 확률이 높고, 자 이러면서 자, 염차 사신 추적자 파수기 일단 먼저 찌르기를 들어갑니다. 자, 저글링, 자, dragoon이 막아줘야 되는데요. 자, 저그가 오 hatchery까지 늘렸기 때문에 지금 일꾼은 많은데 병력이 별로 없죠. 자, 일단 스타원토스 dragoon 계속해서 이제 나와서 싸워주고 있는데요. 자, 추적자랑 파수기는 정리해줄 수 있지만 문제는 이 염차랑 사신을 저그가 정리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히드라리스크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히드라리스크가 이제 뽑아서 나오기 시작하는 타이밍. 근데 여기서 일꾼 피해를 보면은 히드라가 딱 그 물량이 찍혀 나오기 시작하는 그 타이밍이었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이제 물량이 나오는 타이밍이 굉장히 늦어질 수 있고요. 자, 추적자랑 자 일단 화염차 많이 제거가 되긴 했습니다. 자, dragoon 히드라 나와서 일단 수비를 해내는데 성공한 스타원 팀. 네, 일꾼이 거의 열여섯 마리 정도가 줄었죠, 지금 스타원 저그가. 그래서 일단 영러시를 가려고 합니다. 자, dragoon 히드라 그휘 조합, 자, 히드 조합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불멸자 추적자, 자, 화염차 갖춰지고 있고요. 언덕지형을 이제 장악하는 게 중요할 것 같죠. 어, 근데 이거 나가는 거는 나가다가 잡아먹힐 수 있어요. dragoon도 숫자가 꽤 많기 때문에. 자, 근데 히, 좀 물량이 많아요. 수비하려고 순간적으로 찍었던 그 병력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자, 스타투 팀이 이제는 수비하는 입장이 됐습니다. 리버까지 있어요. 자, 자 탱크 나왔는데요. 자, 보호막 중에서 힐을 하면서 막아줘야 되는 상황.
Scarab 일단 한 발, 불발. 자, 일단 Hydralisk는 어떻게든 다 정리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지만 문제는 Dragoon과 Reaver네요. 자, 보호막 증류소로 지금 계속해서 빨대 꼽으면서 꽤 많은 딜을 넣어줬던 그 불멸자고요. 자, 화염차 추적자 나와서 일단 막아주려고 합니다. Scarab 계속 충전되자마자 하나씩 쏘고 있지만 아 결국에는 스타 원팀의 영러시를 일단 막히는 분위기로 가고 있는데요. 보호막 증류소 세 개가 있었기 때문에 결국엔 막히는 분위기. 자, 탱크 나왔고요. 자, Reaver가 팔 킬이나 해줬긴 하지만 결국에는 Scarab이 이제 부족해서 정리가 됩니다. 아 이렇게 되면은 서로 공방전을 주고 받았어요 지금. 자, 일단 게이트 늘리고 있고요. 자, 암흑성소 지어줍니다. Dark Templar로 견제를 가겠다라는 거죠. 일단 테란은 이러면서 스타투 테란은 트리플 먹어주고 있고요. 스타원 저그는 네 번째 멀티 먹습니다. 스타원 토스도 트리플 먹고요. 스타투 토스가 지금 방금 이 공격을 막아내는데 자원을 꽤 많이 소모를 했기 때문에 트리플이 굉장히 느린 편. 자, 저글링 출발하는데 자, 화염차가 많기 때문에 저글링으로 이득을 보기는 쉽지 않습니다. 자, 탱크 포격에 많이 죽었고요. 저글링 정리당합니다. 한 마리만 살아서 돌아갑니다. 스타원 저그 Queen's Nest와 Spire, Lurker 업그레이드 진행 중. 스타원 토스는 아직 이제 트리플 먹으면서 일단 기본적인 드라 Reaver 조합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화염차 돌아다니지만 위치가 너무 안 좋습니다. sunken까지 현재 일단 제거되고요. 스타투 테란은 이제 완전 이제 메카닉입니다. 기갑 탱크 위주로 생산을 해주고 있고요. 스타투 프로토스는 지상, 이제 기본 유닛 조합, 추적자, 불멸자, 광전사 이런 식으로 조합을 갖춰주고 있는 상황. 일단 어 무난하게 일단 흘러가고 있어요. 일단 공방전 한 번 주고 받았고 서로 피해를 줄 만큼 줬고 막기도 막았으니까 자 이렇게 하는데, 자 여기서 좀 변수가 만들어집니다. 자 Reaver가 떨어져서 일꾼 피해를 좀 많이 주고 있는데요. 아 이거 열두 마리 제거. 자 기갑병까지 이러고 이제 살아갑니다. 사이클론이 없기 때문에 잡기 애매하거든요. 근데 자 저그의 진출이 일단 막혔습니다. 프로토스가 막았죠. Dragoon까지 합세하려고 합니다. 테란이 탱크가 지금 여기 있으면은 좀 피해를 좀 볼 수 있는 상황이긴 해요. 자 라인을 여기다 지어, 그어주거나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저그가 Mutalisk를 띄웠어요 지금. 아 지금 스타투 테란이 기갑 탱크만 뽑고 있기 때문에 이거 Mutalisk 오면은 굉장히 이제 큰 피해를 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Mutalisk 들어오고요. 자, 토르나 사이클론이 존재하지 않아요. 완전히 지상만 생각을 했기 때문에 자 일꾼 피해 좀 많이 봅니다.
자, 탱크까지 제거되는 거는 좀 피해가 커요. 자, 추적자가 일단 막아주러 점멸 타면서 오지만요, 몰아내는데 그쳤습니다. 자, 리버가 다시 한번 들어와서 견제해주고 있고요. 자, 스타원 팀이 이번에는 양옆으로 휘둘고 있습니다. 자, 리버 이십 킬이에요. 이십일 킬. 자, 아, 이십팔 킬. 영웅 리버의 탄생인데요. 자, 이렇게 되면 굉장히 이제 스타투 팀이 불리해졌죠. 히드라리스크 물량 모이고 있고, 스타원토스도 계속해서 zealot dragoon 모이고 있기 때문에, 자, 이 견제를 막아내고 완벽히 수비를 한번 해내야지만 스타투 팀이 따라갈 수 있는 상황이 됐어요. 자, 토르 나왔고요. 자, 이러면 스타원 저그 오려고 합니다. 자, 근데 정면은 좀 세긴 해요. 봐야겠죠? 자, 점멸 추적자 와가지고 일단 뮤탈리스크 몰아내주고요. 토르도 있어요. 일단 뮤탈리스크의 견제는 어느 정도 이제 수비를 해주고 있고요. 정면 들어가려고 합니다. 하지만 overlord가 없어요. overlord가 없어요. 자, dark templar가 있기 때문에 자, 한번 빠질 수밖에 없는 스타원 저그. 아, lurker 다 갉아먹혔습니다. 자, overlord가 없기 때문에 지금 위쪽에 하나 있거든요. 스타 원토스의 병력도 이 암흑기사에 갉아먹힙니다. 자, 일꾼적인 피해를 많이 받지만 병력적인 이득을 좀 보는 스타투 팀입니다. 아직까지 overlord가 여기 없거든요. 자, 암흑기사 네 마리가 정말 큰 피해를 누적을 시키고 있는 상황. 자, 스타투 토스가 일단 좀 나가는데 이거 적당히 해야 돼요. 적당히 해야 돼요. 스타 지금 원팀은 두, 두 명이서 같이 때리는데 지금 스타투 테란 아직 오는데 시간이 좀 걸렸거든요. 뮤탈은 일단 다 정리 당했어요. 토르가 제거를 했죠. 자, 시즈 모드 된 상태로 싸워야 됩니다. 자, 기갑병 있기 때문에 저글링 제거는 괜찮은 상황. 자, 전투가 일단 펼쳐지는데요. 자, lurker egg가 굉장히 많고요. 스캔 탐색으로 일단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 여기도 탱크가 좀 자리를 잡아야 뚫을 수 있습니다. 자, 언덕 지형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밀고 올라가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거 언덕 지형 밑에서 싸우면 불리하니까. 자, 한번 갑니다. 자, 토르 탱크 추적자 자리 잡고 있고요. 자, 아, 자, 이거 스타투 팀이 그래도 병력의 질은 확실히 높았기 때문에 한번 밀어내는데요. 어. 자, 암흑기사 일단 제거가 됩니다. 자, 하이템플러. 아, 제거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여기도 광전사 zealot의 싸움. 광전사가 승리를 했고요. 자, 사이폭풍으로 제거. 자, 근데 저글링이 덮치는데, 아, 이거 임즈 모드죠. 자, 뒤쪽에 탱크 다시 한번 자리 잡고요. 자, 스톰 떨궈주는 스타원토스.
자, 여기서 계속해서 전투가 벌어지고 있는데요. 자, 여기 언덕이에요, 언덕. 자, lurker 자리 잡고요. 시야가 지금 스타 어 투토스가 옵저버로 잡아주고 있어서 그래도 금방 제거를 해냅니다. 야, 이거는 이렇게 되면은 계속해서 좀 장기전 양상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결국에 이득을 본 건 스타 원 팀이에요. 병력적으로 손해봤지만 계속해서 일꾼 피해를 좀 누적시키고 싸웠기 때문에 추가 병력이 충원되는 그거는 결국에 해결력으로 가면은 스타 원 팀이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암흑기사로 계속해서 큰 이득을 거둬주고 있긴 하지만 아, 위쪽으로 들이닥치는 이 스타원 저그의 히드라 lurker 저글링을 아, 전부 다 몰아내기 어렵습니다. 자, 암흑기사 그래도 굉장히 이제 수비를 잘해주고 있지만 Dark Swarm까지 나왔어요. 자, Defiler까지 나왔죠. Overlord가 옵니다. 자, Plague 업그레이드는 따로 이제 해주고 있고 아직 Dark Swarm까지밖에 없는 상황. 자, 이거 High Templar 살짝 흘리는데요. High Templar가 흘렸고요. 하지만 저그가 들어옵니다. 자, Dark Swarm. 근데 Dark Swarm 깔아주면은 토스가 좋아요. 깔아주면 토스가 좋아요. 이거는 히드라의 딜을 안 받잖아요, 그죠? 굳이 나가주지 않고 여기서 저글링 오는 것만 암흑기사로 싹 썰어주면은 이거는 오히려 프로토스가 좋죠. 어, 자, Zealot 그래서 옵니다. 들어오지만 자, 스타투 테란도 이제 자리를 잡아주러 왔고요. 이러면 일단 스타투 팀 일단 한번 막아내긴 합니다. 하지만 물량이 이제 많이 모였어요. 많이 모였어요, 지금 스타원 팀. 자, 스타투 팀은 두 번 이상 이 러쉬를 막아내야 돼요. 자원이 딸리기 때문에 그걸 막아내면서 멀티를 늘리고 이백을 채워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수비 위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어? 자, 탱크 자리 잡고 있고요. 정면 계속해서 이제 가려고 합니다. 자, 소환 중 스타투 팀도 이제 각 잡고 수비를 해내야 되는 상황. 자, Lurker 일단 네 번째 멀티 다시 한번 취소시키고요. 스타투스에 멀티만 이렇게 못 먹게 해줘도 괜찮다라는 거죠. 자, Plague 업그레이드 완료됐고요. 자, 바위 깨서 빠르게 충원되게 하려고 지금 스타원토스가 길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스타투 테란 네 번째 멀티 먹으려고 하는데요. 자리 잡아줍니다. 자, 아, 근데 스타토스 Plague 맞았어요. 아, 감염됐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빨피 됐고요. 자, 이러면서 저그는 정면은 아, 이거 좀 답이 안 나온다 해서 자, 자 드랍 준비합니다. 드랍.
자, 그러면서 정면 남아있는 병력은 스타투토스가 압도적으로 정리를 하지만 문제는 이제 이 드랍이에요. 이 드랍이 찐죠. 자, 광자포랑 보호막도 좀 있고 소환까지 해주고 있지만, 자, 병력 내리는 양이 너무 많아요. 자, 이러면서 정면 들어가려고 하나요? 일단 스타투토스 전략 소환을 일단 방어를 해주려고 합니다. 스타, 스타투 테란도 올라와요. 자, 하지만 이러면서 정면 들어오는 지금 스타원토스와 저글링들. 자, 이거 양방치기가 제대로 들어가는데 스톰! 아! 스톰이 너무 제대로 들어갔어요, 지금. 자, 탱크 칠자 다 녹아버렸고, 정면도 지금, 아, 여기 일꾼까지 스톰으로 전부 다 제거. 본진까지 Dark Swarm으로 난장판이 되었고요. 자, 스타 테란이 어떻게든 이제 전선을 방어하려고 하지만, 아, 이제 버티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밀고 들어옵니다. 자, 럴커까지 결국에 스타투 테란 지지. 자, 스타투 지지를 선언하면서, 자, 그리고 스타원 팀이 이번 팀플 경기에서 승리를 따내면서 경기가 종료가 되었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